뭐 앞전에
다시 해. 내가 내가 지금 분위기 다 살려놨는데.
끌어올려! 현정아, 너 입술 필러 맞았어? 이러시는 거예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솔직해?
살짝 술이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사랑할 만큼 하면 팔레트, 팔레트 하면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룸메님들, 새해부터 저희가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저희는 유튜브 채널 파우더룸에서 브말템 제작을 맡고 있는 피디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우더룸에서 칠 개월 차 영상 막내 피디 김현정입니다.
저는 파우더룸에서 영상 제작을 맡고 있는 일 년 이 개월 차 피디 서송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미팅에서 역으로 영업당했던 템들 그리고 비하인드까지 싹 다 풀어드릴 테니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laughs> 금지어를 하나요? <laughs> 저희도 해야 되나요?
상품 주시나요?
맨날 카메라 뒤에서 편집만 하다가 나와서 말을 하려니까 정말 쉽지가 않네요.
저만 그런 거 아니겠죠? 의지하고 가겠습니다.
어, 이게 진짜 긴장되는구나. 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걸 어떻게 말 안 해? 이거 제가 유도해도 되는 건가요?
제가 많이 쓰는 단어인가요? 제가 약간 눈치가 더 빠르긴 하거든요, 이 친구보다.
막내니까 젊은 피라는 게 좀 있잖아요. 영계 피로 <laughs> 아주 피를 말려버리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최애 브랜드템은 아르마니뷰티 디자이너 리프트 파운데이션입니다. 브말템을 많이 보셨던 룸메님들 혹시 제 얼굴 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laughs> 아르마니뷰티 편에서 파운데이션 모델로 나왔었던 피디가 바로 접니다. 발랐을 때 뭔가 제 피부가 이렇게 깐달걀같이 모공이 싹 가려지는 게 파운데이션이 좋다는 건 바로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다른 피디님들이 제 피부를 보고 와, 진짜 피부에서 빛이 난다, 오늘부터 파운데이션은 이것만 써라 해서 아르마니 뷰티와 저의 짝사랑이 시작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극건성 피부라서 아무리 이게 촉촉해도 겨울에는 좀 뜰 때가 있더라고요. 집에 돌아다니는 크림을 살짝 섞어서 발라주면 잘 발리거든요. 어떤 크림을 같이 섞어도 궁합이 좋기 때문에 섞어 쓰셔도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어떤 툴도 가리지 않고 잘 올라가는 제품이거든요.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얇게 커버되는 게 보이시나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손으로 발려도 너무 잘 발리는데 룸메님들 성향에 따라서 브러쉬나 퍼프로 어떤 걸로 해도 정말 잘 발린다는 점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파워 패브릭 제품을 선물로 주셨는데 피부에 완전 패브릭처럼, 아 이거야? <laughs> 아 이거네.
어떻게 달라붙는다고?
그 저의 첫 번째 최애 브랜드템은 아르마니뷰티 립마에스트로 사백십사 번입니다. 컬러는 제가 입사하고 난 다음에 에디터님께서 선물로 주신 컬러예요. 발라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저의 애착인 컬러가 되었습니다. 브말템 당시에는 소개가 안 되었고 심지어 이게 단종까지 된 제품이에요. 이게 단종이 됐지만 실제로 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컬러라서 가지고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최근에 사촌 오빠 결혼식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날따라 풀 립으로 너무 바르고 싶은 거예요. 제 옆자리에 사촌 언니가 앉아 계셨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딱 벗으니까 이 립을 딱 바른 걸 보고 현정아, 너 입술 필러 맞았어? 이러시는 거예요. 풀 립만 했을 뿐인데 이미지 변신까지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경험이었습니다.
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레드 립이 약간 부담스러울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쓰면 좋은 립마에스트로 꿀조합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같이 쓰는 컬러가 있는데 바로 이 백 번 컬러입니다. 근데 아쉽지만 이 컬러도 <laughs> 마찬가지로 단종된 컬러여서 지금 편에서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컬러가 단종돼서 아쉽지만 아르마니에서 이 립마에스트로 특히 사백 번대는 정말 정말 유명하거든요. 또 아르마니 가면은 자기한테 찰떡인 레드 컬러 무조건 사실 수 있다 말씀해드리고 싶네요.
음, 음. 그렇죠. 이번 컬러는 엠엘비비 누디한 컬러여서요. 그 위에 레드 컬러 사백십사 번대가 올라가면 톤 다운된 엠엘비비 장미 컬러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룸메님들, 저희가 첫 번째 최애템으로 아르마니 뷰티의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다양한 제품들이 궁금하시면 여기 카드를 타고 올라가셔서 아르마니 뷰티 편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두 번째 최애템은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십삼 호 저녁 노을 피크닉입니다. 이걸 기획하신 피디님께서 색조 아이템을 하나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어떤 게 좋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저는 여름 쿨 톤이라서 이런 쿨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로 십삼 호를 들고 나왔습니다. 저희 팀원들이 사용하는 팔레트를 진짜 다 가져왔어요. 보이시나요? 거짓말이 아니라 모두가 사용하는 팔레트 브랜드가 바로 클리오다. 클리오 팔레트가 정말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쉬머, 펄, 매트 이런 게 모두 한 팔레트로 끝나요. 저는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보이시나요? 눈화장? 이것도 다 이 팔레트로 한 거거든요. 진짜 너무 반짝반짝 빛나지 않나요? 이렇게 펄 입자가 크게 들어가 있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올리기가 너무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위에 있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살짝 핑크기가 도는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쿨 톤 분들이 가볍게 올리기 너무 좋은 컬러고, 밑에 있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계열의 느낌이 강한 컬러라서 어떤 톤의 분들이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오늘 잠시만요. <laughs> 너무 멘붕이야. 아는 순간부터 많이 쓸 것 같은 단어인데 이거는? 이 이브닝 선 컬러를 눈두덩이에 한번 발라주고 그 위에 멜로우 클라우드 컬러로 포인트를 조금 줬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렷한 눈매를 연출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클리오 꿀 조합템이 있는데요. 슈퍼프루프 펜 라이너 킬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팔레트로 예쁘게 색을 올렸는데 아이라이너 그리다가 망치면 조금 마음 아프잖아요. 그리다가 실수로 눈 한번 감았다 뜨면 여기 다 묻거든요. 얘는 그럴 걱정이 없어요. 이번 겨울에 어떤 팔레트를 살까 고민하고 계신 쿨 톤 룸메님들이 계시다면 십삼 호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제가 소개할 두 번째 최애템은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육 호 쿨 그레이입니다. 브말템을 보고 난 다음에 페리페라 매장 방문했었는데 이 쿨 그레이 톤이 새롭게 나온 거예요. 너무 제 컬러인 것 같아서 내돈내산한 제품입니다. 브로우 제품이 저한테는 진짜 필수예요. 제가 납작 브로우, 펜슬 타입 다 써봤는데 저는 문제가 제 손, 이 똥손. 송이님 혹시 제 예전 눈썹 기억나시나요?
와, 그때는 정말 약간 이런 말을 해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눈썹 무슨 일이야? 웬 짱구가 앉아있어? 라고 할 만큼 껌쟁이 눈썹처럼 이렇게 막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마음이 아팠거든요.
보시면 굉장히 심이 얇아요. 그래서 저 같은 똥손들도 실제 눈썹처럼 쉽게 그릴 수가 있고, 그리고 발색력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브로우는 금방금방 닳아 없어지는데 이게 가격이 굉장히 착하다 보니까 또 하나 사기 부담이 없는 거죠.
제가 또 비하인드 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저희가 아쉽게도 분량상 페리페라 편에서 못 나간 꿀팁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얇게 잘 그려지는 브로우다 보니까 코 라인을 따라서 쉐딩을 그려주는 거예요. 살짝 살짝 블렌딩을 해주면 너무 자연스럽게 쉐딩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담당자님은 이런 식으로 급할 때는 쉐딩을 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룸메님들도 이제 이런 방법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몇 번씩 얘기했나요?
근데 현정님 두 번, 성민님 한 번.
짐작 가는 거 있어요?
저는 아까 왔긴 했거든요. 여기서 말해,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아니요, 해도 되죠.
완전.
세 번이네요.
아, 뭐야! <laughs> 제가 소개할 세 번째 최애템은 잇츠스킨 파워텐 포뮬라 엘아이 이펙터 감초줄렌입니다. 잇츠스킨 담당자님이 브말템 컴백홈에 최근에 나오셨거든요. 전 제품 라인을 저희한테 선물로 주셨었어요. 이 제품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감초줄렌을 집에서도 사용해보고 회사에도 사용해봤는데 이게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 제 피부가 원래 각질 부자인데 거기다가 야근까지 하고 막 스트레스까지 받고 이러면 여러분 피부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상상이 혹시 가시나요? 이 감초줄렌을 나이트 케어로 사용을 했는데 그 다음 날에 야근을 끝내고 난 다음에 아니 현정아, 야근 어제 안 했어? 피부가 너무 맨들맨들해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나는 야근을 했는데 왜 야근을 안 했다고 하시지? 라고 하면서 조금 억울한 것도 있긴 하지만 그만큼 제품력이 좋다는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쓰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물처럼 흘러내리는 묽은 타입이라서 촉촉하게 수분감을 채워주거든요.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화장솜 위에 이 감초줄렌 두 방울 정도 얹어주셔서 이렇게 패드로 사용해주시면 진정 효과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소개할 세 번째 최애템은 아임프롬 머그워트 에센스입니다. 사실 브말템 피디들이라고 하면은 색조를 좋아하시는 피디님과 기초를 좋아하시는 피디님이 있는데 저는 기초파거든요. 이 브랜드를 어떻게 처음 알게 됐냐면은 아이돌 오마이걸이 음악방송이 있는 전날이면은 아임프롬의 허니 마스크를 무조건 쓰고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좋아? 라고 해서 써봤는데 아, 여기 제품들은 정말 장난이 아니구나. 그걸 느껴서 이제 뭐 담당자님들도 만나고 해봤는데 미팅이 끝나고 나서 이 제품을 선물을 받아서 한번 써봤는데 이 머그워트 에센스에는 강화도 약쑥이 들어가요. 이 쑥의 특유의 살짝 향이 조금 나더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낯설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닥토를 해보니까 피부에 그런 각질 같은 거나 노폐물들이 싹 닦이고 촉촉함은 그대로 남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벌써 다 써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저는 하루의 마무리나 하루의 시작을 무조건 이 머그워트 에센스와 시작하고 끝내고 있습니다. 오늘같이 촬영이 있는 날이나 중요한 미팅이 있는 전날이면 제가 꼭 하는 나이트 케어 루틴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친구들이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 삼총사입니다. 가장 먼저 마스크팩을 스파츌라로 발라주세요. 그래서 조금 촉촉함을 많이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길게 해주셨다가 물로 그냥 바로 씻어내셔도 괜찮고요. 이걸로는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화장솜을 이용해서 머그워트 에센스로 닥토 한번 해주시고 감초줄렌을 얼굴에 한두 방울 톡톡톡 두드려서 피부결 정돈까지 해주시면은 그 다음날 화장이 잘 먹는 게 진짜 다르실 거예요. 여러분도 이 조합 추천해드립니다.
최종적으로 송희 피디님이 제일 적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송희 피디님께 상품권을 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주기마다 받으니까 너무 좋아요.
부럽네요.
너무 좋아요.
아, 그럼 완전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직접 여기 오니까 너무 떨리고 말도 안 나오고 막 버버버벅거렸는데 어, 예쁘게 <laughs> 봐주시고 이게 정말 알 것 같아요. 담당자님 얼마나 힘들게 하셨는지.
저희가 너무 긴장을 해서 재밌는 얘기 못 해드린 것 같아서 아쉬워요. 이번 새해에도 저희 브말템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을 주시면 더 유명한 브랜드, 더 인기 있는 브랜드, 보고 싶은 브랜드 다 브말템에 섭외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브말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도 정말 궁금해했던 질문인데 파우더룸이 브말템의 브랜드를 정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브말템 제작하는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이천이십이 년 꼭 섭외하고 싶은 브랜드가 있다면?